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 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일 번의 중투입니다. 중투 세 촉이고요. 색감도 그런대로 아주 좋습니다. 짤막한 변에 중투, 아, 변도 후육길로 아주 좋습니다. 중투 세 쪽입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중투 짤막한 변에 육질도 단단하니 아주 좋습니다. 일 번에 중투 세 쪽입니다. 세 쪽이고요. 십삼에서 영 점 칠, 십팔만 원입니다. <clears throat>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서반 사피고요. 서반 사피 무늬 아주 좋습니다. 화려한 서반 사피. 이번에 서반사피 세 쪽이고요. 신한대 달려있습니다. 십칠에서 영 점 육, 십이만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호정이고요. 호정 배양종입니다. 배양종 호정. 아, 배양종이긴 하지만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호정. 요즘은 배양종들도 많이 어, 명명품 버금가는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거는 호정입니다. 호정인데 배양종. 어, 이건 호정이지만 배양종 호정이니까 잘 판단하시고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또 배양종인지 모르고 주문했다가 취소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아, 이거는 배양종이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배양종 호정입니다. 하지만 종자 아주 좋고요. 아, 삼 번의 호정 두 촉이고요. 팔에서 영 점 육, 십이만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입변 중투고요. 색감도 좋고 변이 아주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입변 중투, 변중투죠. 아, 끝마무리도 둥글둥글하니 아주 좋네요. 색감도 좋은 편입니다.
사 번에 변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아, 팔에서 십일, 영 점 칠, 십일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호화고요. 삼 반 호화. 꽃이 호화로 잘 들어있습니다. 화려하게는 들어있지는 않지만 이렇게 호화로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쪽도 아, 뒤에서 봐야 보이지 앞에서 보면 아, 꽃, 꽃잎이 쫙 벌려 있어 가지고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뒤에서 보여드린 거고요. 아, 이것도 중투화로 들어 있습니다. 아, 이 잎들이 자꾸 걸리적거려서 이것도 중투화로 들어 있습니다. 약하지만 중투화로 들어 있고요. 얼룩얼룩한 게 중투화고요. 아, 여기도 주판도 호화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희끗한 게 호화고요. 꽃은 그렇고요. 입에는 삼반도 들어있고요. 삼반호도 들어있고 그럽니다. 전체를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삼반도 들어있고 삼반호도 들어있고, 아, 입으로 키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삼반호 보이시죠? 이렇게 삼반호. 그리고 삼반도 들어있습니다. 신화 올라올 때는 삼반 무늬를 잘 갖고 올라오는 개체고요. 아, 이 뒤에는 좀 상처가 좀 있네요. 아, 그냥 봐도 삼반 잎입니다. 이렇게 강한 삼반 잎. 오 번에 아, 삼반 호화입니다. 꽃이 호화고요. 아, 일곱 촉에 꽃 한 대입니다. 십육에서 영 점 육, 육만 원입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종자는 아주 좋은데요. 어, 구입해서 가져오고 나서 보니까 화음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요 잎을 보면은 화음 같지는 않은데요. 이쪽을 보면 또 화음도 같고 그렇습니다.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아, 두 촉이고요. 정말 화려한 개체. 이렇게 보면 화음이 또 아닌 것 같아요. 이 잎을 보면은. 근데 또 신화를 보면 화음같이 보여지고요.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아, 육 번에 두 촉입니다. 전면 삼반 두 촉이고요. 아, 십에서 십이, 영 점 칠, 십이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전면 삼반 녹호고요. 이게 금계로 가는 전면 삼반 녹호입니다. 아, 하지만 전진촉이 없어서 나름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종자는 아주 좋아요. 투촉입니다.
이렇게 전면 산반 놓고 변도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칠 번에 전면 산반 놓고 아, 두 촉이고요. 아, 신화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종자 아주 좋아요. 십사에서 영 점 칠, 팔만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아, 변산반입니다. 단엽 못지않게 아주 예쁜 산반이고요. 산반무늬 신화 올라올 때 아주 예쁘게 올라오는 개체인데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아, 단엽처럼 변이 후육질 아주 좋아요. 그리고 신화 통통하게 달려 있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아, 종자 해보시기 바랍니다. 팔 번에 아, 변산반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구에서 영 점 칠, 칠만 원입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아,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한쪽에 아, 신화 한 대 달려 있습니다. 화려한 호피반 한쪽에 신화 한 대 달려 있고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화려하죠. 극강의 화려합니다. 구 번에 호피반 한쪽이고요. 십육에서 영 점 팔, 육만 원입니다. 아, 십 번은 투구 삼반화입니다. 투구의 삼반화. 지금 꽃이 지기 직전이고요. 하나는 거의 졌습니다. 아, 투구는 아, 봉심에 밥튀기같이 하얗게 보이는 게 그게 투구하고요. 아, 거의 다 아시겠지만 초보자를 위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투구 삼반화입니다. 아주 예뻐요. 투구화도 개성 있고 나름대로 정말 개성이 있습니다. 십 번에 투구 삼반화 네 쪽에 꽃 두 대 있고요. 십칠에서 영 점 팔, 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바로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일 번의 중투입니다. 짤막한 변의 중투. 어, 후육질로 변이 아주 짤막합니다. 중투. 변도 아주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이고요. 짤막한 변의 중투. 아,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이렇게 아주 좋고요. 아, 중투 세 촉입니다. 색감도 그런대로 좋고요. 중투 세 촉.
일 번의 중투 세 촉입니다. 아, 이 폭이 영 점 칠, 십팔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서반사피고요. 정말 화려합니다. 화려한 서반사피. 아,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아, 세 촉이고요. 세 촉에 이렇게 세 촉에 아, 신화 또 한 대 달려 있습니다. 약간 상처가 있네요. 기부 쪽에. 아, 세 촉에 신화 한 대. 아, 뿌리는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뿌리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닥 정도 있고요. 뿌리 화려한 서반사피입니다. 이번에 서반사피, 입변성의 서반사피입니다. 세 촉이고요. 신화 한 대 달려 있습니다. 이 폭이 영 점 육, 십이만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호정이고요. 아, 배양종 호정입니다. 배양종 호정. 아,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뿌리는 이렇습니다. 호정, 배양종입니다. 배양종 호정. 아, 배양종 호정도 종자는 아주 좋으니까 아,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삼 번에 배양종 호정입니다. 호정 두 촉이고요. 아, 이 폭이 영 점 육, 십이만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아, 중투인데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입엽성의 후육질로 변이 아주 좋아요. 색감도 좋고요. 아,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아, 다섯 가닥 있네요. 뿌리는 건강한 뿌리 다섯 가닥. 아, 두 촉에 뿌리는 다섯 가닥 있습니다. 벌브도 하나 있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사 번에 아, 변중투 두 촉이고요. 이 폭이 영 점 칠, 십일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아, 호화입니다.
어, 입에는 삼반도 들어있고, 어, 중, 어, 호화도 들어있고, 꽃도 이렇게 호화로, 어, 봉신까지 이렇게 조금 약하지만 이것도 주판도 호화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부판 양쪽으로 이렇게 중투화가 들어있죠. 이렇게 희끗희끗한 게 중투화 무늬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호화가 들어있고, 아, 꽃보다도 엽배로 키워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중반 호화도 있고요. 중반 호도 들어있고, 이렇게 호도 들어있고, 삼반도 들어있고 그럽니다. 이게 입에는 삼반도 들어있고 호도 들어있고, 아, 종자는 괜찮아요. 엽성으로만 키워도 이렇게 삼반호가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엽성으로만 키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삼반호도 들어있고 삼반도 들어있고, 아, 꽃에는 삼반 호화고요. 아, 호화도 들어있고 중투화, 한 잎장은 중투화, 주판은 호가 들어있고, 아, 부판은 호도 들어있고 중투화도 들어있고 그렇습니다. 아, 오 번에 아, 호화 일곱 촉에 꽃 한 대고요. 이 폭이 영 점 팔, 어, 육만 원입니다. 촉수가 아주 많아요. 분주해서 키워도 좋을 것 같아요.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아주 예쁜 전면 삼반인데요. 아무래도 구입을 해왔는데 화음같이 보여지네요. 화음같이 보여지지만 종자 아주 좋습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아요. 아, 뿌리도 이렇습니다. 뿌리 다섯 가닥 있고요. 아, 짧은 뿌리 포함 여섯 가닥입니다. 이렇게 여섯 가닥, 긴 뿌리 네 가닥, 짧은 뿌리 두 가닥. 어, 지금 현재 전면 삼반인데, 어, 이렇게 전면 삼반인데 화음같이 보여집니다. 종자는 아주 좋아요. 두 쪽이고 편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육 번에 전면 삼반, 아, 두 쪽입니다. 잎폭 영 점 칠, 십이만 원입니다. 아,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아주 좋은 종자인데 금계로 가는 노코 계열인데, 아, 전진촉이 없습니다.
전진촉이 없는데 종자는 너무너무 좋아요. 아, 신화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종자 아주 좋습니다. 제가 그냥 신화 받아보려다가 올린 거고요. 아, 전진촉은 없습니다. 엄마촉, 아빠촉. 뿌리는 아주 최상이고요. 종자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칠 번에 전면산반 노코입니다. 두 촉이고요. 아, 금교로 가는 개체입니다. 아, 잎폭이 영 점 칠, 팔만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아, 삼 반이 변이 아주 좋습니다. 삼 반인데 단엽변처럼 변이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삼 반. 삼 반 무늬는 잘 들어있어요. 변이 완전 후역질로 단엽 삼 반 같이 보여집니다. 어, 그리고 어, 떡잎은 이렇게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죠. 그리고 이렇게 자마 통통하게 달려 있습니다. 자마 이렇게 달려 있고요. 뿌리는 한 촉인데 뿌리는 최상입니다. 뿌리 아주 좋고요. 삼 반이 변이 아주 좋습니다. 완전 단엽변처럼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아, 신화를 받아보면 너무 멋진 종자. 아, 팔 번에 아, 변산반입니다. 한 촉에 신화 한 대고요. 아, 잎폭이 영 점 칠, 칠만 원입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호피반이고요. 약간 상처는 있지만 음, 이거는 발색 과정에서 어, 그런 거라 그냥 병반은 아닙니다. 발색 과정에서 그런 거라. 아, 호피반 한 촉입니다. 한 촉에 뿌리는 이렇게 세 가닥, 세 가닥 있고요. 자마 조금 새카마지만 자마 눈자리도 있습니다. 아, 뿌리는 이렇게 약간 검, 거무스름하지만 아주 건강해요. 단단하고 아주 건강합니다. 아, 생장점도 다 살아있고요. 아, 자마 이렇게 눈자리도 있습니다. 호피반, 아, 무늬가 아주 좋습니다. 구 번에 호피반 한쪽에 자마 달려 있고요. 뿌리는 아, 세 가닥입니다. 잎폭이 영 점 팔, 육만 원입니다. 아, 십 번입니다. 이거는 투구 삼 반하고요. 아주 개성있고 예뻐요. 아, 하나는 조금 시들었습니다. 시들었는데 하나는 정상으로 남아있고요. 이거, 이것도 시들기 직전이고요. 꽃은 너무너무 예쁩니다. 투구 삼반화, 아, 봉심이 투구와 밥대기처럼 들어있죠. 그 삼반화, 삼반도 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 꽃잎이 조금씩 상처가 있기 때문에. 아, 십 번에 투구 삼반화, 아, 네 촉이고요. 꽃이 두 촉이, 두, 두 개 달려 있습니다. 이 폭이 영 점 팔, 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